경찰이 창경 팔십 주년을 맞아 새 근무복을 준비 중인데 정작 경찰관들 사이에서 작업복 같다는 뒷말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시연 중인 신형 제복은 옅은 보라색과 회색 계열의 외근 점퍼와 조끼로 전국 시도청에서 현장 경찰들을 대상으로 입어보고 평가하는 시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온라인에는 실제 착용 사진이 퍼지며 어, 현직 경찰들의 반응이 엇갈렸습니다. 한쪽에선 정부청사 방호원 같다, 공안복 느낌이라는 부정적 반응이 나왔고, 블라인드 등 커뮤니티에는 경찰 제복이 아니라 그냥 공사장 작업복 같다는 비판까지 쏟아졌습니다. 심지어 우리 아파트 경비복이 더 멋지다는 말도 나왔습니다. 반면 일부 경찰은 실제로 입어보니 생각보다 괜찮다, 디자인 시도가 엿보인다며 긍정적인 평가도 했습니다. 경찰청은 아직 확정된 안은 없으며 선호도 조사와 피드백을 통해 최종 디자인을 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경찰 내부에서는 우리가 의견을 내도 결국 수뇌부 뜻대로 간다는 불신도 여전합니다. 경찰 제복, 단순한 옷이 아니라 국민 신뢰의 상징입니다. 그만큼 신중한 결정이 필요해 보입니다.